먼저 오늘 경기 총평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뭐 한화 중심 타선을 못 잡은 게 좀 패인인 것 같고, 어, 그리고 또 우리 수비력이 좀 집중력이 흐트러진 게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웠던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. 네.
좀 이제 어쨌든 열한 경기를 지금 가을 야구를 치러 왔잖아요. 정말 힘든 싸움이었는데 돌이켜보니 좀 어떻게 아쉬운 순간이 좀 있었는지 좀 궁금해요.
뭐 제일 아쉬운 순간은 오늘 져가지고 오늘 뭐 제일 아쉬운 게임이었고, 하여튼 뭐 우리 선수들 뭐 최선을 다했는데, 예, 뭐 결과는 할 수 없는 거니까 하여튼 뭐 그런 부분들 우리 선수들이 한번 되새기면서, 예, 뭐 올 시즌 마감할 것 같아요. 예.
올 시즌은 이제 마무리했는데요. 이제 감독님도 그렇고 선수들도 많이 성장했을 것 같고 팬들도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올 시즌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는데, 어, 우리 선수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줘가지고 감독으로서 선수들한테 고맙게 생각하고, 어, 올 시즌 내내, 어, 열광적으로 열정적으로 우리 선수들 응원해주신 삼성 라이온즈 팬들한테도, 어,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